네, 안녕하세요. 김현우입니다. 오늘은 대화제약을 같이 알아볼 건데요. 최근 대화제약의 주가가 엄청나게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장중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엄청나게 강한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대화제약을 보유 중이신 분들도 그렇고 보유 중이지 않으신 분들도 그렇고 궁금한 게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대화제약의 모멘텀은 어떤 게 있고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저희 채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채널의 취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요즘 보니까 국내 시장에 회의감을 느끼고 국내 시장을 떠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주식 투자자들이 해외 시장이나 코인 시장으로 떠나면서 최근 국내 시장의 유동성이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주식 시장이 침체되면 투자자들은 더 많이 떠날 거고 시장은 계속 부진한 흐름이 이어지면서 악순환은 반복되겠죠. 저희는 그런 악순환을 끊어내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서 이렇게 채널을 만들게 됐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결국 근본적인 문제는 투자자들이 기업의 가치를 보고 성장성을 보고 투자를 하더라도 수익이 안 나오니까 시장을 떠나는 게 가장 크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채널의 이름처럼 여러분들께서 하루 30분만 투자를 하시면 수익을 낼 수 있게 도와드리려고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먼저 시장에서 좋게 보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이후에 30분 종목을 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대화제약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대화제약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화제약은 의약품과 의약부외품의 제조와 판매, 그리고 완제의약품의 유통을 하는 기업인데요. 최근 시장에서는 제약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쏠리면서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조금씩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대화제약이 상승하는 이유는 별거 없습니다. 이번에 중국 시장으로 진출에 성공하면서 실적이 개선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인데요. 대화제약이 세계 최초 경구용 항암제, 쉽게 말하면 마시는 항암제인데요. 마시는 항암제인 리포락셀의 중국 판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중국만 공략하는 건 아니고 앞으로 주변 아시아 국가와 중동, 그리고 유럽과 미국까지 차례대로 공략할 예정인데요. 리포락셀이 대화제약 매출의 95%를 차지하는 만큼 시장이 확대되면 실적이 크게 개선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최근 주가가 강한 상승을 보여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동안 리포락셀의 중국 진출 기대감은 있었지만 2022년 9월에 시판 허가를 신청한 이후에 그동안 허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처럼 강한 상승이 나오진 못했던 건데요. 그런데 이번에 리포락셀의 위암 치료제에 대한 시판 허가 승인을 받으면서 점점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리포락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자면 전 세계 시장 규모 5조 원에 달하는 항암 치료제의 경구용 제제이자 개량 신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자면 리포락셀의 시장 규모는 대략 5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시장만 확장된다면 기존의 주사로 맞는 항암제보다 복용하기가 더 쉬운 리포락셀이 시장을 대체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인데요. 이번에 5조 시장을 먹기 위한 첫걸음을 뗐기 때문에 기대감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대화제약은 특히 인구가 많은 중국 시장을 가장 먼저 공략했는데요. 대화제약은 중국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 2011년부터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중국 당국의 시판 허가를 받으면서 내년부터 본격적인 판매가 시작될 예정인데요. 중국 시장만 하더라도 대략 2조 원 규모의 시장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대화제약의 주가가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리포락셀이 적응증 유방암 시장으로 범위를 확대하고 있는데요. 대화제약은 현재 유방암 임상 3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마 연내로 유방암 임상 3상을 완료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내년 초까지 유방암 임상시험 결과 보고서를 완성하고 품목 허가 접수를 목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대화제약은 리포락셀로 위암뿐만 아니라 유방암 분야까지 시장을 확대하면서 수익성을 확대해 나갈 예정인데요. 앞으로 리포락셀 판매에 따른 로열티를 받으면서 실적이 크게 성장할 것이라는 부분이 시장에서 크게 부각되면서 주가는 상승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일수록 우리가 대화제약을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정말 중요한 시점인데요. 그래서 제가 혼자 대응하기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대응 자료를 하나 준비해 놨습니다. 대응 자료에는 앞으로 대화제약에게 어떤 일정이 준비되어 있고 대화제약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그리고 가장 큰 수익을 내려면 우리가 어디에서 매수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이런 내용들까지 전부 포함되어 있으니까 혼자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께서는 대응 자료 꼭 확인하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랜 시간 준비해서 만든 이 자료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요. 지금 위에 보이는 번호로 대화제약 할 때 대화라고 문자 보내시면 대응 자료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대응 자료에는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다루지 못했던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대응 자료까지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대화제약은 좋은 모멘텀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는 상승을 이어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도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대화제약에게 앞으로 어떤 일정이 준비되어 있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미리 준비를 해둬야 됩니다. 그래야 시장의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 외국인이나 기관한테 당하지 않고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건데요.
그런데 사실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평소에 정보를 찾아볼 시간이 많이 부족하시고 만약 정보를 찾는다고 해도 도움이 안 되는 정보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정보의 격차가 벌어지다 보니까 사실 요즘에는 주식시장을 아예 떠나시는 분들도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처음 주식을 시작했을 때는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네트워크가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고생하신다는 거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정보의 격차를 조금이라도 줄여드리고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더 이상 기관이나 외국인한테 당하지 않도록 조금이라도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대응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는 건데요. 저도 앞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처음에는 정보를 얻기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주식 업계에 오래 있다 보니까 정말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그 정보들을 토대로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는 번호로 대화라고 문자 보내셔서 대응 자료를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30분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신청하신 분들께만 매일 오전 장 시작하기 전에 상승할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이전에 추천해드렸던 자료를 보시면 9월 20일에 녹십자 웰빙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이건 당일 분봉 차트인데요. 장 시작 후에 10,800원 부근에서 매수해서 불과 30분 만에 매도가를 터치하면서 15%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에는 모비스를 추천해드렸는데요. 모비스 같은 경우에도 장 시작하고 3,350원 부근에서 매수해서 30분 만에 매도가인 3,800원을 터치하면서 대략 13% 가까운 상승이 나왔죠. 다음날 핑거 같은 경우에도 12% 가까운 상승이 나왔고 이스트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18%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물론 저희가 보내드리고 있는 종목이 무조건 상승하는 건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높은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런 식으로 장이 시작하기 전에 매수가와 매도가를 미리 보내드려서 쉽고 편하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30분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오전에 정말 바쁘신 분들은 9시쯤에 잠깐 시간을 내서 매수하셨다가 안내해드린 매도가에 주문을 걸어 놓으시면 되고, 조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씩 움직이는 걸 지켜보시다가 고점 부근에서 매도하시는 것도 좋은데요. 직장인분들께서도 하루 30분만 투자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30분 종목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다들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는 번호로 구독 또는 30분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매일 아침 장 시작하기 전에 30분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요즘같이 순환매가 빠르게 도는 시장에서 어떤 종목을 사야 할지 그리고 언제 팔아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제 주변에서도 혼자 고민만 하다가 좋은 종목을 놓치거나 매도 타이밍을 제대로 못 잡아서 후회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그렇게 고민만 하지 마시고 참고용이라도 괜찮으니까 30분 종목을 받아서 투자에 도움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추가로 뒤쪽에는 2024년 하반기 큰 상승이 나올 만한 히든 종목까지 준비를 해놨습니다. 놓치면 후회할 만한 역대급 종목을 준비해놨기 때문에 히든 종목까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대화제약 외에도 시장에서 주목받을 만한 이슈와 정보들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면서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벌써 2024년 하반기입니다. 올해 정말 어려운 시장이었고 최근까지도 변동성이 심한 시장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여러가지 이벤트를 앞두고 힘든 시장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런 시장일수록 여러분들 혼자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고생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하시면서 이런 어려운 시장도 함께 이겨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제가 생각할 때 주식으로 수익을 내려면 가장 먼저 전략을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어떤 산업, 어떤 섹터, 그 중에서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될지 먼저 생각해보고 전략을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우리가 전략을 미리 세워놔야 욕심부리다가 손해보는 일이 생기지 않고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는 일상이 바쁘시다 보니까 이런 투자 전략을 준비해 본 적도 없고 혼자서 하려면 뭐부터 준비를 해야 될지 막막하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앞으로 저와 함께 완벽한 투자 전략을 준비해서 남은 2024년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한 해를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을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제가 지금까지 추천해드렸던 히든 종목을 먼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잠깐 보시면 제가 작년 말쯤에 추천해드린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테크윙인데요. 작년 12월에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했을 때 9,600원쯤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테크윙의 주가가 꾸준하게 상승하면서 올해 7월에 최고점을 찍었는데요. 그렇게 테크윙은 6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테크윙뿐만 아니라 제가 올해 3월쯤에 추천해드렸던 실리콘투도 마찬가지로 9,500원 부근에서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그 이후에 주가가 꾸준하게 상승하면서 올해 6월에 최고점을 찍었죠. 실리콘투도 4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앞으로도 시장의 주도주만 골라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히든 종목 받아가셔서 남은 2024년 큰 수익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여러분들이 쉽고 편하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큰 상승이 나올 만한 주력주로만 추천을 해드릴 건데요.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께서 주식시장을 계속 보고 있기 힘들고 중간중간 신경 쓰기도 힘드시니까 여러분들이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주도주로 완벽하게 분석해서 추천을 해드릴 겁니다. 보통 주식시장은 분기별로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가 달라지는데요. 올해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와 AI 관련주들이 시장을 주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것처럼 예를 들면 1분기에는 반도체 섹터가, 2분기에는 조선주가, 3분기에는 제약 바이오 섹터가 시장을 주도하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가 달라지기 때문에 가장 먼저 시장에서 어떤 산업이 주목을 받을지 분석한 다음 섹터에서 대장주가 될 만한 종목, 시장을 주도하면서 큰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을 분석하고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추천해드린 종목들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테크윙과 실리콘투 같은 종목들인데요. 이런 방식을 top-down 방식이라고 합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분기별로 시장 흐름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지 먼저 체크한 이후에 그런 시장에서 어떤 산업이 가장 주목받을지, 어떤 산업이 가장 성장성이 높을지 분석한 이후에 그 산업에서도 가장 주목받을 만한 종목을 찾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분석한 종목들은 최소 80% 이상 상승할 종목들로 짧게는 한 달, 길게는 3달 정도 기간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종목들입니다. 기간을 오래 가져가는 이유는 그만큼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는 판단으로 길게 가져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앞에서 보셨듯이 테크윙이나 실리콘투 같이 600% 이상, 400% 이상 상승하는 종목들이 그런 종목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평균 한 달에서 3달 정도 기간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주도주이기 때문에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이 주가가 상승하는 걸 편하게 지켜보시다가 최고점 부근에서 매도 사인이 나오면 그때 편하게 매도하시면 되는데요. 이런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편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 제가 분석한 히든 종목 추천해 드릴 거니까 80% 내지는 그 이상의 수익을 편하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테크윙이나 실리콘투 같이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히든 종목을 공유해 드릴 건데요. 지금 위에 보이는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히든 종목을 어디에서 매수하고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매수가와 매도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들은 소식으로는 제가 추천해드리는 이 히든 종목을 세력들이 매집을 마치고 큰 이슈를 하나 터뜨려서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한다는 얘기가 들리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폭등하기 전에 미리 바닥권에서 매수를 해둬야 돼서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특히 주식시장에서는 한번 소문이 나면 워낙 빠르게 퍼지다 보니까 늦으면 늦을수록 더 높은 가격에서 매수하게 되거나 아예 매수 기회가 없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한시라도 빨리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이번에 추천해드리는 히든 종목은 2024년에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으로 제가 예상하고 있는 역대급 종목이니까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 히든 종목 무료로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50만원이나 100만원을 투자하더라도 히든 종목에 투자하셔서 올해 큰 수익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